이거 카페 늘솜당 거기서 인스타그램 리뷰하면 준다 해서 받았던 마들렌인데 엄청 커요. 진짜 커요. 근데 다 여기 초코가 다 코팅이 녹아가지고. 음. 음, 음, 음.
음, 이런 거 약간 오랜만에 먹는 것 같지? 오늘 편집을 할 거예요. 벌려놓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해야 되는데 하기가 너무 싫다.
이거 엄청 커요, 생각보다. 보이시죠? 두껍고 약간.
하고 언니 제로 콜라?
음. 일단 그렇게 시킬까요? 아, 맛있겠다.
음! 언니야 당장 먹어봐.
존나 맛있어. 나 미친 거 알지? 아, 또 보겠지 다음이다.
아, 이 가루 뭐야? 가루가 미쳤는데 이 가루가?
야, 비주얼, 비주얼 돌았네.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나는 페퍼로니 먹어볼게.
썸네일. 잘 먹겠습니다.
프로야. 음.
아니, 이거 감자 샐러드야.
그니까. 그래서 뚱뚱한 거야.
음, 음, 우리 되게 쩔만하네.
맛있다.
맛있어.
음. 아, 조화가 너무 좋다, 언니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잘 시켰어.
그니까.
약간 매콤한 페퍼로니거든?
아, 진짜?
어.
너무 좋잖아.
음, 음.
음, 음. 맛있지? 아,
개 맛있지?
미친 거 아니야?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혼자 먹어볼게.
잘 푸는데.
무시무시하네.
음.
Good.
너무 귀여워.
아, 미쳤는데? 야, 저거 도토리도 너무 귀엽다.
언니 드셨어요?
네. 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앙버 먹어볼게요.
우리 오늘 이거 한번 빵 먹어볼게요.
음, 음,
연유야 이거?
음, 음.
아, 팥이다.
팥이야?
유자 있어.
아니, 유자 왜 넣어?
보이지? 내가 그 얘기를 태국에서 오백 번을 했어. 태국이 유자가 붐인가 봐. 거기 다 유자를 넣거든.
왜?
몰라. 화가 나 그래서.
나도 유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 빵 크기 봐. 반 잘랐는데도 이래. 근데 이거 빵이 개맛있을 것 같은데?
음.
야, 미쳤다.
유자 향만 안 나면 베스트인데.
엄청 맛있는데?
만들어봐야 이 재료값을 알지. 음, 근데 이 정도 크기면 음. 받아야 돼, 이 정도. 얼마였어 이거? 기억도 안 나는데? 잘 안 봤지? 응. 응. 구천오백 원 두 개 해가지고 구천 원? 얘네가 구천 원이 나오는 거지. 응? 귤전 있어. 아, 어. 언니 팥 많은 거 좋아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피크타임 했어요? 엄마 안 간다고 그러면 혼자서라도 간다.
바지락 먹어봐. 아니야, 면부터 말고 바지락.
맞아.
내가 왜 바지락 먹으라는지 알겠다. 꺼도 되지?
음. 국물 감기약이 따로 필요 없네. 음.
미쳤는데? 샤브, 어, 월남쌈 샤브라고 아예 써있네. 좋아.
한 잔에 먹어. 근데 개 맛있어. 흘렀는데 아래로 뭐 흘렀는데?
뭐가 매운 소스야?
반씩 마실까?
응, 한 잔. 아, 반?
아까우니까.
응.
짠.
짠.
달다 달아. 음.
그걸 먹는다고? 욕심이 너무 많으시네. 오, 많이 발전했어.
먹어볼게요. 얘가 맞나? 맞는 것 같아.
음. 음. 아, 좀 살 것 같다. 어, 와. 오, 충격인데?
갈 거야, 아침에. 감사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차돌 떡볶이, 우삼겹 떡볶이.
우삼겹 떡볶이. 아직이야, 아직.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좀 더 졸여야겠네.
맛있는데? 아니, 양념이 미쳤다.
음, 건드리는 편.
음, 감사합니다.
맛있어.
음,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먹어도 돼?
지금 딱
미안.
오늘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와우. 베이컨 말이? 음!
맛있어?
안에 파가 들어있는 건가? 어, 호박, 단호박. 호박인 줄 알았어.
음, 호박인 것 같은데?
음. 음, 음, 음.
아, 매워. 천천히 마셔. 급하게 마셔, 체해.
아.
그래?
음.
<laughs> 조금 좋아졌대.
도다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넣었어. 얌.
간장 여기 안
음. 맛있는데? 오, 깻잎 크네. 얼굴만 한데? <laughs> 얼굴만 한데, 깻잎?
껍질만 먹다가 가지 걸려. 맛있어?
음.
내가 좀 많이 먹었어.
아예 깨지니까. 따라란. 크라운호프에서 안주 세 개 시키기.
Very good!
맛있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캐리보해.
응. 이제 발리 가기 전까지 다이어트 위주.
아이스크림 다 녹았어. 으.
잘 먹게요.
잘 먹겠습니다.
약간 아이스크림 흘리면서 먹는 느낌인 거죠.
음,
음,
진짜 달아. 약과 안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 못 먹겠다.
음. 약과 안 좋아해.
음. 요즘 약과 완전 유행이잖아.
좋아?
약과.
약과? 약과가 어떻게 유행이야? 원래 있었던 건데.
약과 요즘 막 약패팅 몰라?
몰라? 왜?
약과도 막 티켓팅해서 먹어.
아, 약간 그, 그, 바, 그 작은 단호박 그런 느낌처럼?
맛있는 장인한가. <laughs> 만원.
여, 여, 아, 밤호박, 밤호박.
그거 언제적 사람이야. 근데 난 약과를 별로 안 좋아해서.
거의 그거.
근데 너무 궁금했어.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이거, 이것도
음, 이런 거 먹으면 또 매운 거 또 막 땡기는데.
매운 거? 매운 거 먹어.
쿠키 해장해야지.
에바야. 별걸 다 해장해.
뭐야?
얼마나 뿌려야 되나요, 저희?
뿌리려는 분도 계시고.
절반 정도 일단 뿌려.
네. 음, 만 원어치 가져갈 거 아니야.
그치.
잘 먹겠습니다.
네? 새콤해?
음,
근데 이런 맛으로 먹는 거죠. 맛있지.
음, 뭐야?
근데 그때 먹은 양장피 그 맛이 아니지.
내 인생 양장피, 이거. 음,
인생 양장피 등극이야? 리액션 좋아, 리액션 좋아.
음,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음, 음.
음, 잘 치네.
와, 미쳤다. 음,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어떻게 먹었대?
아, 아까.
내 스타일이야.
음,
너 맛있어. 그제?
음, 음, 오늘 안주 성격 미쳤는데?
그러니까.
음, 돌아버렸는데?
일단 돌아, <laughs> 돌아버려?
에이. 이것도 그거다 영상. 나린 나린데. 너무 미쳤다. 폰 미쳤다. 폰 돌았다. 그지. 투피엠 맞은 거라고. 했는데 안 되겠어. 살 빼야겠어. 미나리가 근데 너무 적냐? 고기 먹어봐.
익었어?
그럼
안 익었잖아. 나 암살 시도. 이거 보여? 섬 분홍빛 보여? 암살 시도 좋지 않아.
좀 더, 좀 더 끓여.
암살 시도 좋지 않아. 맛있게 드세요. 음.
음, 김치 맛있다.
그치? 와, 국물 진짜 미쳤다. 와, 씨. 어.
해장은? 더 넣어도 되겠다.
또 눈물 찔끔 흘릴 타이밍이다.
솔직히 가격 좀 공기돈 이용해먹고 그냥 버리면 끝이잖아. 때로다. 대박.
먹어도 되지 않을까?
가라 개미상공.
어?
가라 개미상공.
오케이.
음. 이거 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와.
얘네도 뭐 우리 마약 일반인처럼.
아니야, 이런 거 하자. 나 한다. 오, 어, 이거 오랜만이라 무섭네. 아우, 어떻게 안 좋은데? 아, 심장마비. 디링. 해적이다. 아, 나 씨, 개못하네.
그리고 이 카드를 숫자 순서대로 오름차순으로 내는 거예요. 자, 근데 서로 상대방의 숫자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팔십구 죠. 그래서 자신의 숫자가 낮다고 생각되면 먼저 내야겠죠.
아씨. 아, 나 막 경기 일으키네. 아, 어떻게 한 판을 못 이기냐? 어이가 없네.
삼. 아, 아니, 그 망설여. 십. 고대 심리전 간다.
무조건 고구마 피자 아니?
왜?
거기 고구마 피자가 엄청 맛있거든.
매운맛?
탕수육새우인가?
어, 약간 저런 거 먹었어요. 새, 새우 토핑 엄청 올라가 있는 거.
음, 이거 봐.
어, 뜨거워. 개 맛있는데?
음.
고구마만 있는 게 아니네.
음.
맛.
뭐야,
이거야?
Very good.
맛있다.
음.
음.
토마토 냄새가 싫지?
음.